어, 찍고 있는데.
야, 우리 이거 찍을 거예요.
어.
오.
야, 내 이거 계정 정지 당하겠다.
미성년자 애들 술 마시는 줄 알겠다.
아니, 이, 이 하면은
와.
카메라, 카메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자.
카메라, 오케이. 하나, 둘, 셋.
컵 없다. 아니, 여기 다른 물 있나?
아니. 카메라. 젓가락 자리가.
아니, 젓가락. 아니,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하자.
하나. 하나, 둘, 셋.
나, 나 인터넷 때문에 안 했어.
사장.
우리, 우리.
야. 가나?
저 고등학교 아는 사람.
야, 내 것만 하자.
어? 내가 가나 가면 물었잖아. 어?
아는 사람.
어?
아는 사람. 어? 씨유 편의점 사장님인가? 아, 사장님이 아니라 직원. 직원 맞아.
자는 알바만 한다.
신기하다.
어.
이거 그냥 우리가 아는 그거 아니야. 근데 유튜브 그냥 그대로 올려가지고 그냥.
미야, 내 밥 한 개 더 시키다.
뭐 먹을래?
치즈 시키놨나?
아니, 안 이거?
이거 시켜라, 이거. 어.
몇 개 시켜줘?
니 구독 눌렀나?
아니야?
취소해라, 이거. 구독 눌러야 이거 시키 먹지.
얘 구독 눌러요.
아, 진짜. 너는 일을 할 줄 모르나? 있지? 우리 이래서 안 돼.
재밌어, 재밌어.
응? 아, 밥 왔나?
네, 구독했어요.
아, 구독했나?
진짜가?
좋아요 눌러야지.
좋아요 눌렀어요.
좋아요는 안 해.
좋아요.
각각 하나씩이지.
야, 이래가지고 우리 사십 명 되면은 마라탕 먹으러 간다 또.
같이 가요.
제 친구들을 초청할게요.
그러니까. 그래, 빨리빨리 홍보를 좀 해라.
야, 나만 해라. 나, 야, 나만 해라. 나만 알고 있을 거다.
너는 나의 좀 고, 그 홍보 대사들 아이가. 마라탕 먹고 구독 취소 이런 거 하면 안 돼.
나도 골라줘.
그래, 골라줘라.
야, 야, 이것도 먹자, 그냥.
어.
여러분, 해야지.
더 먹을 거야?
엄마.
응?
엄마. 많이 남았어.
응. 와우.
어, 왔다, 왔다.
맞다, 맞, 맞다, 맞, 치킨.
뭐?
아, 나.
그러니까, 이거 하나도 안 먹고.
고고고고고고고. 야. 야야야야야야야.
애들 김치 이제 다 먹어버린다.
아, 그래, 좋다.
과자도 있는데.
과자, 과자, 과자.
어?
과자라, 어, 어, 어,
나 가? 맞아.
나도 콜라 안 시켜줘.
제로 콜라 먹어.
음, 그걸 안 먹는다. 그래.
어이가 없네. 제로나 콜라나 똑같아요.
제로 산소 제로 산소 모든 것이 제로.
아니야.
제로 산소 제로 산소 모든 것이 제로. 제로 산소 제로 산소 모든 것이 제로. 제로 산소 제로 산소 모든 것이 제로. 너도 제로 제로 제로. 지금 모든 공기 제로. 니 산소 제로. 어, 니, 어, 너, 너 인성 제로.
네 친구들 제로.
니,
아, 모아전기.
응. 저, 저기 그냥 그냥 왜 하고 왔다가 저 사진 확인하고.
뭐가나?
진짜야?
어.
아, 모아전기.
아, 까칠하다, 진짜.
모아전기 계정 팔로우 많이 해주세요.
네, 빙슈 팔로우 파.
좋은 말, 바른 말 좀 써라.
야, 홍보하자, 홍보하자, 홍보하자.
내 우유 먹었지, 어제.
선생님, 아니, 제, 제 틱톡 계정 홍보해도 되죠?
야, 우리 왜 그러냐?
응.
아, 모아전기.
아, 예.
내 계정 팔로우.
빙슈, 빙슈 팔로우 기기.
이야,
저희 팔로우 보셨어요?
대단하다.
아, 이거 팔로우 많이 해주세요.
응.
에.
둘 다 팔로우 많이 해주세요.
아, 영상은 이렇게 찍는 거예요.
편집은 이따구로 하는 거예요.
아,
이거 제가 한 거예요.
진짜?
예.
음.
봐봐, 이거 봐.
이런 게, 이런 게 편집이다.
이 정도는 해야 돼요, 사장님.
이 이런 게 편집이에요.
봐요, 이런 거요.
이거 봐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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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이에요.
이런 게 편집이에요. 이런 게.
야, 이쪽에 보고 해라.
아, 그래, 이게 편집이야.
야 그래 이거 보고 배워라.
너 무편집이다.
그래.
편집이 없이 막 올리구나.
뭐 편집하면 속살 다 나오잖아.
얘 편집이잖아.
응.
그럼 이래하고 말하면 되잖아.
내가 한 편집이잖아.
깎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쁜 말을 하면서 해라. 편집 없이 막 올리뿐다 우리는.
편집 없어도 돼요.
<laughs>
내 실체 들어가는 거 너무 좋아.
아니야, 편집 없어도 있잖아. 어, 어, 수연아.
정수현 실태를 밝히겠습니다.
연아. 편집 없어도, 어, 댓글 못 단다. 미성년자라서. 거래처에서 말하겠다. 인사 오면서 사장님한테.
이런 게 편집입니다.
아직 수연이 쓰기 아직 있어요.
나 처음에 야보고 아줌마인 줄 알았다.
언제까지 했는데? 이거요? 삼 학년 때인가?
이게 편집이다.
그때 다 같이 엽서 찍기 해가지고 에 해가지고 올리고 그랬었는데 그때 수연이 이렇게 올렸어요.
아 맞아 맞아. 올리기만 해보지.
안 올린다.
<laughs> 야 왜 캡컷 들어가?
어?
왜 캡컷 들어가?
캐코에서 신난데?
역시 뚝배기하고 같이 먹어야지 맛있어.
안 울었어.
느긋하게.
왜? 맛이 없나? 맛 없나?
너무 맛있어요.
응.
느긋하게 이래 먹어야 된다고.
내가
사람하고 막돌이 어디 갔노?
사, 사장님하고 먹으면 아니냐.
이거 뭐? 야 겁나 잘해놨네. 야 노래는 왜 이렇게 만든 건데?
뭐?
어. 그래 빨리 안 드시는구만.
근데 우린
그래. 이제 품위 있게 먹는다니까.
얘기도 하고.
그래. 가시나도 그래. 꼭 사람을 저래 모아 만나.
근데 우린 대충 예쁘다 이런 거야?
왜 모험을 하는 거야?
어.
우리는 꿈이 예뻐요.
아니 우리는
사장님.
응, 응?
본업이 개그맨이고
일진이 사장님 격이네요.
어?
그
일진이 사장님.
어, 니 내 배가.
아직 정체를 몰라가 내가.
내 이름 정철이다.
맞잖아.
엄마, 엄마는 아니 얘가 있잖아. 우리는 본업이 개그맨이고 취미가 <laughs> 맞는 말이야.
맞죠?
맞다, 아이가 갔어야.
자,
정말 진짜 맞다.
아 감사.
감사해요. 아니 이거 떨어졌잖아요.
어, 안 떨어지노?
뭐예요?
얼마나 좋아.
그 나빴다가 사장님 되시려고 하는 거다.
적당히 나빴어. 감이 좀 떨어져요.
야 애들 거 다 먹고 있어. 맛있겠지?
사장님 아 하고 있었다. <laughs> 내한테 들어오라 싶어. 어, 어, 이렇게.
니야, 니는 아무야 적고이다, 니는 가만히 보면. 니 내한테 뭐 사준다 겠노?
이거 봐 얼마나 예뻐.
몰라요? 그건.
얘 봐 얼마나 예뻐.
어? 어떻게 하는데?
야, 이렇게 하면 니, 니 유튜브 그거잖아.
일부러 그런 거야. 얼마나 맛있게 보여.
어, 얼마나 맛있어, 어?
음,
원래 이건데 이거예요.
음.
어, 얼마나 맛있어. 얼마나, 어?
근데 이거
아주 그냥.
아니, 젓가락 내놓으라고.
빨간색
응.
한 장만.
빨간색은 이렇게 이렇게 보면 쩍쩍 탄력이지.
그래, 새끼야. 맛있겠지, 맛있겠지. 잘 맞냐?
근데 다른 건 잘 모르겠던데.
음, 너무 맛있다.
이렇게
나
뽀잘잘한 느낌. 그런 느낌. 몇 번에 한번 했나?
<laughs>
이는 몇 번 했지? 받고 그냥 매일. 나도 받고 두 번 했다. 연습 했다.
한번 드셔보세요.
그럼 이건 끝이 없나?
어?
응.
뭐?
영상.
영상이 뭐?
언제 끝이에요?
배터리 다 되면 끝나지.
아니 이 화면.
이하면 편집 없기 때문에 막 올릴 건데.
그러니까 보는 사람 끝이 있어야 될 거 아니냐고.
아마 끝도 없다.
아니 유튜버가 엄마 어?
막 지 보기 싫으면 안 보면 돼. <laughs> 응.
아니 유튜브가 어, 편집할 줄을 모르면 안 됩니까?
와.
안 되죠. 편집을 해야 그, 그 뭐냐 그, 그 뭐냐
내 구독 시간 백 시간 넘었거든.
에?
백 시간.
백 시간?
어.
뭔 말이야?
그러니까 이 유튜브에 들어와서 어, 영상을 다 훑어봤는 게 이 백 시간이 이제 채워진 거야. 와, 어떻게 백 시간, 아, 사장 영상 찍어서 이렇게 하지.
맞다, 고기가 더 된다.
어?
맨날. <laughs> 들켰다. 들켰다. 맞죠? 들켰죠?
감사합니다. 그런가 봐.
구독자들이 다 보는 시간이지.
그 힐링 티비가 있는데. 비 소리, 어? 또 물소리, 바다 소리, 바람 소리, 이 끝도 없는 잠자는 소리.
어? 이거 치즈 다 어디 갔노? 야, 너 진짜.
내 먹었던 거 먹을까요?
아니.
야, 하나는 인간적으로 난간해야 되지.
안 먹어야지.
아, 오케이, 하나?
아니, 나는 그 치즈 안 먹는데, 사람이 하나, 하나 더 시키라.
아, 괜찮아요. 쟤네가 간 걸 뭐 어떡해요.
사람이 더 줘야지.
그럼 유준이, 유준이 두 개 반.
막내도 줘야 되고.
안 먹어도 돼, 안 먹어도 돼.
안 먹어도 돼.
사람이 두 개 반. 두 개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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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너희들이는 진짜 너무 돼지다. 인간적으로. 그거 어떻게 동생들 생각도 안 하고 다 먹고 이러노.
아니, 사장님, 사장님.
어.
사장님, 그 두 사람 고기 드신 사장님은 뭐예요?
뭐, 이거 안, 사람의, 이거 안 나오거든.
아들
카라멜이요?
아니. <laughs>
참 어이가 없네.
어, 누가 돼지인가요? 아니, 사장님.
이제 누가 누가 사장님이지? <laughs>
우리는 방송통신위원회가 없어가, 이, 제, 저기 없다. 막막 나간다.
막내.
아니
괜찮은데요?
응?
사장님, 그거 아세요?
뭐?
이제 사장님 신상 팔린 거예요.
사장님 세상 올린 거예요.
내 신경 끌렸다고? 어, 누구한테?
<laughs> 저희한테 털리셨어요.
어, 그래서 뭐라 하겠노?
재밌다.
다 욕한대.
맞죠? 지금 채널장, 채널장 실태예요. 예.
그렇죠, 다 잘라보지.
저희 피에이님.
사람, 야, 사람이면 어, 이래야 되는 거 아이가?
아니 자를 줄 몰라 알면
하면 너도 그래야 되는 거야.
야, 너가 내 씨 머리 없는 거 다 나간다.
편집 기술 안 되나? 안 된다.
그러면은 저희가 편집으로 머리 씹어드릴까요?
어, 그런 걸 알 수 있나?
에? 아,
전화기로 야들 다 해요.
아, 내 좀 가르쳐줘.
네, 요즘 초딩입니다.
나 좀 가르쳐줘.
야, 사무실 와서 사람이 좀 가르쳐드려라.
그래.
사무실 컴퓨터 좀 다르다.
우리 만난 거 먹어가면서 좀 가르쳐줘.
야, 그러면은 치킨 시키고 마라탕 시키고 핫도그 시키고
나,
사 달러.
세 번. 아, 사 달러.
너가 안 그러면 어제 아래 만 원 정도 다 내놔.
아, 저 이미 썼는데요.
<laughs>
저 이미 카드로 넣었는데요.
다 먹었나?
네.
One thousand hundred. 내놔.
어떡해.
이몬데? 엄마 이몬데? 여보세요. 나 고깃집 왔는데, 아야. 고깃집 왔어. 여기 대패생각. 하양이야.
아, 진짜 내 편이 하나도 없다.
해말다 하잖아요.
어.
아,
해말다 하잖아.
뼈다귀 아줌마, 뼈다귀 아줌마 근육은 있어.
리아라.
사장님 편이네.
뭐라고? 어.
좋다.
음.
역시 사장님이 대표네.
그러면 아까 이제 우리 노래방 가서 애들한테 이거 보여주고 올까?
언니야가
괜찮은데?
야, 제가 와보, 가보자. 일단 우리 밥 먹고
왜? 야르지 뭐 내일 장 긴장한대요.
응?
나를 긴장한대요.
그러면,
가자.
수육 샀나?
왜 너무 긴장해?
수육.
어, 나도.
응.
어, 이거
진정한 날 수육 샀는 거 아이가?
다를 거야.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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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안 샀나?
난 해가지고 나는.
딱
네가 말을 꺼내서 네가 책임지라.
네가 한다 했잖아.
야, 이 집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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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한다고 얘기했지. 사장님한테 얘기 안 했는데? 수육 얘기할 줄은 몰랐는데.
그 야, 한대요. 나 얘기했지.
아니, 고기 그 몇 번 꺼내가 삶으면 되지.
이것도 먹으실래요?
어, 이건데.
그냥 물에 여가 푹 삶으면 돼.
야야, 그거 정말 안 했네.
삶는 거 우리 삶 계란도 삶아주고 아있나?
화장실 가자.
소대가리도 삶아고.
공장에서?
어?
공장에서?
어, 공장 그 뒤에 마당에서.
일단 나 옷 가려.